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love Yourself라는 그리고 포카입니다. Love Yourself 포카였고, 보시면은 BTS라고 써있고 Love Yourself라고 되어 있고, 여기 CD가 있습니다. CD가 있고, 이거는 이 안에 옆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방탄소년단 사진첩이 있습니다. 캐주얼한 복장에 레몬 RM. 굉장히 색감이 굉장히 좋네요. 예. 신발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굉장히 컬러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Serendipity, DNA, Best of Me, 보조개, 이런 노래들이 있네요. DNA라는 노래가 여기 들어있네요. 예, 뒤에는 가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정국 1997년 9월 1일. 이거는 정품은 아니지만 팬들이 만들어서 주는 것들이죠. 예. <laughs> 아주 귀엽습니다. 예. 이상 이병호 수집TV였습니다.